자, 어떻게 하면 자연분만을 쉽고 빠르게 할까요? 제가 두 아이 낳으면서 썼던 방법을 전격 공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은 제가 출산한 지 육 년 됐지만 출산 후기를 얘기를 하려고 해요. 어머, 아, 여기 오늘 제가 변기통에 대고 머리를 이렇게 안 보고 잘랐더니 뚝 잘랐네. 여기 원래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건데, 아, 나 잘못 잘랐네. 저는 그때가 아직도 생생한 게, 보통 임신하면 삼십 주나, 아니 삼십구 주나 사십 주에 분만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삼십칠 주 때부터 배가 너무 무겁고 왜 조금만 걸어도 밑이 막 빠질 것 같고, 아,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는 하루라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계속 이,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래서 한 삼십칠 주 때부터 밤, 낮 안 가리고 밤에는 신랑 퇴근하자마자 새벽시장 가가지고 동대문 새벽시장 가서 엄청 걸었어요. 그때는 또 제가 겨울이었거든. 그 두타나 밀려래 가서 신나게 구경하고 걷고, 근데 한 삼십팔 주 때 되니까는 어느 날은 그, 그날도 이제 그 동대문 두타 가가지고 걷는데 너무 밑이 빠질 듯이 아픈 거예요. 그랬더니 이상하다. 내일이면 애기 나오는 거 아니야? 그 정도로 걷기가 힘들 정도로 아팠어요. 아니나 다를까 딱 삼십팔 주 될 때 이제 새벽에 자주 일어나잖아요. 소변이 마려워가지고 배가 이만큼 부르고 자궁을 누르니까 이제 자주 소변이 마려운데, 그날도 이제 한 새벽 네 시인가 화장실을 가는데 헐, 물이 막 퍽 하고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랬더니 헉, 야, 이거 양수인가 보다. 그래가지고 또 네이버에 폭풍 검색을 하다가 병원에 전화를 했죠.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와봤자 응급실이고 통증이 아직 없으면 아침에 일찍 오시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통증도 없었어요. 통증도 없고 뭐 살만하길래 우선 다시 잤죠. 자고 아, 아침 아홉 시인가 일어나가지고 그날 다행히 주말이어가지고 신랑이랑 같이 병원에 갔는데 그냥 이제 체크하러 갔죠. 저는 이제 이게 양수가 맞는지 아닌지. 그러고선 아무 준비도 안 해갔단 말이에요. 가서 이제 자 진찰대에 눕는데 웬걸 그 내진이라는 걸 해요. 내진이 뭐냐면 의사 선생님이 손가락 이 세 개나 두 개 정도를 밑에다 쑥 넣어가지고 자궁문이 열렸는지 몇 센치 열렸는지 그걸 하는데 그게 그렇게 아픈 거예요. 나 진짜 욕 나올 뻔했어. 진짜 의사 선생님한테 욕할 뻔했어요. 그런데 자궁문이 좀 열렸다는 거야. 근데 통증은 없니? 그러니까 아, 통증 없다고. 그러니까 제가 집에 가서 다시 오겠다고 했더니 무슨 소리냐고. 지금 바로 입원을 해야 된다고. 언제 애가 나올지 모르니까. 아, 진짜요? 나 아무 준비도 안 해왔는데. 뭐 이, 제가 언제 출산을 해봤어야 알죠. 그래가지고 신랑 시켜서 짐 싸오라고 하고 저는 이제 침대에 들어 누워 있는데, 아니 보통 진통이 온다는데 그놈의 그 가진통도 안 오고 뭐 그러고 있었어요. 그러더니 간호사 선생님 오시더니 손가락에 그거 꼽는 거 있잖아요. 그걸 꼽고 그래프가 무슨 있는데 그게 진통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그래프로 보여지는 거예요. 어, 신기하다 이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슬슬 생리통처럼 배가 아픈 거야. 배가 아프더니 아, 이게 진통인가 보다. 그 설명을 했지. 이게 좀 생리통처럼 슬슬 아프다가 말고 이러네요. 했더니 이게 가진통이래. 그 그래프를 살짝 보니까 진통이 올 때는 그래프가 슉 올라왔다가 또 없으면 이렇게 되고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혼자 계속 그 누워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분만하기 전에 모든 이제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막 이랬는데, 그 애기 날 때 그 복식호흡이 항상 중요하다는 게, 복식호흡 하면은 그 호흡을 배가 이렇게 배가 불룩 나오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 진통이 덜해, 확실히. 진통이 오다가도 내가 심호흡을 좀 잘하면 진통이 금방 사그라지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내가 잘해서 그런지 가진통도 그렇게 아픈 줄 모르겠더라고요. 누워서 이제 조금 기다리는데, 아, 한 시간, 두 시간 지나니까 진통, 그 가진통이 점점 시간이 짧아지면서 강도도 세지더라고요. 왜냐면 그래프로 보면 알아요. 이거는 거짓말도 못 하겠더라고. 진짜 아픈 건지 안 아픈 건지. 그래서 조금 심하게 아프다 보면은 그래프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, 덜 아프다 보면 이렇게 가고, 정말 통증이 아예 없을 때도 있어요. 신기하게도. 그런데 한 오후, 오후 네 시인가 되고 나서부터는 엄마야 이거는 아 이게 진진통이구나 이럴 때쯤 의사 선생님이 내진을 한 번 더 해요. 내진을 한 번, 아 자궁문이 이제 좀 더 열렸다. 열렸다 하시더니 그때서야 척추마취? 어, 그거를 놔주셨어요. 나는 세상에 척추마취도 너무 무서워. 왜냐면 니들 공포증이 있거든요, 제가. 그 주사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하, 어, 아프냐 안 아프냐 근데 되게 아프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옆으로 딱 누워서 왜 척추 여기다 딱 하는데 너무 공포를 느껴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또 그렇게 안 아프더라고요. 맞을만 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맞고 한 몇 분 지나니까 어, 괜찮은 거예요. 진통도 거의 참을만 하고. 근데 이제 그 척추 마취를 하면은 힘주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애를 못 낳는다 그런 경우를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임신 요가도 다니면서 뭐 그, 자, 그 힘주는 방법도 막 배운 게 뭐냐면 척추 마취를 하면은 어디에 힘을 줘야 할지 몰라요. 이게 제, 진짜 포인트가 뭐냐면 침대에 눕잖아요. 이 등이, 등이 침대를 꽉 누르듯이, 등이 침대를 꽉 누르듯이 그, 그런 배가 힘이 들어가거든. 그러니까 꽉 누르듯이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해야지, 이거를 어떤 사람은 응아를 한, 하듯이 힘주라고 하는데 어디 쪽에 힘을 줘야 될지 그때는 척추 마취가 되어 있을 때 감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방법은 어, 정말 등을 침대에 누르듯이 꾹 누르면서, 그리고 그 가슴 밑부분은 아마 간호사들이 이렇게 눌러주더라고요. 나올 수 있게. 근데 그거를 저보고 너무 힘을 잘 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이렇게 주면 돼요? 하더니. 근데 정작 힘줄 때 제일 아프다고 하잖아요. 무통마취 하면 하나도 안 아파요. 너무 신기했어. 아, 근데 옛날 엄마들은 어떻게 그냥 무통마취도 없이 낳았나. 진통만으로도 좀 힘들던데. 근데 무통마취가 정말 신의 한 수예요. 힘줄 때 아프지 않고 나올 때도 통증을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대로 무통마취가 든 거죠. 딱 정점에 이르렀을 때 자궁문은 열리고 무통마취 딱 들었을 때 힘을 제대로 빡 줘가지고 정말 애 정말 나올 때는 정말 안 아팠어요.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무통마취 맞고 그 힘줘야 될 때를 잘 활용을 하시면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자연분만 하실 수 있으세요. 저도 했는데 저도 지금 엄청 마르고 왜소하고 정말 이 애, 애는 어떻게 낳겠어? 다들 이랬어요. 근데 둘째까지도 순풍 아주 그냥 자연분만으로 출산했답니다. 여러분도 겁먹지 마시고 제가 말한 그 두 가지만 명심하세요. 호흡법, 복식호흡법에서 복부를 팽창시켜주는 거, 그거랑 허리 부분, 그 복부 부분 뒤쪽을 침대를 꾹 누르면서 힘을 주는 거, 그거 꼭 잊지 마시고 자연분만을 위해서 화이팅!